자민 미션 요거 먹자. 자민 미션이랑 아이디어 에이드 이거 두 개 먹자.
그래? 어.
근데 이게 맞아? 이게 오렌지랑 치킨이 궁합이 맞아?
<laughs> 치킨은 언제나 옳다.
용사의 휴식에는 디저트가 필요합니다.
휴식엔 디저트 필요하지.
필요해, 필요해.
배운 용사네.
<laughs> 아리스 귀엽다. 아리스 귀엽다. 아리스 이쁘다. 아리스 귀엽다. 아리스 자리가 없어.
아우 진짜.
토키 자리 있다 그래도.
됐어? 구석에 앉아.
나 얘한테 앉고 싶은데?
아, 그냥 아무데나 앉아.
아리스 자리가 너무 인기 많아서 아카네 자리로 왔어.
아무데나 앉아.
어쩔 수 없지 뭐.
짠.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다.
맛있을 것 같아.
어.
그다음에 요거는 양이 너무 적어. 이 치킨이 프라이드 치킨이 아니야.
양이 너무 적어.
양이 너무 적어. 이거 아리스 이거 챙겨가야 돼 이거.
빼봐.
저.
버려. 물 챙겨.
그래서 빨아먹었어, 빨아먹었어. 챙겨갈 수 있어.
더 까봐.
까볼까?
응.
미도리. 오케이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
미도리 나쁘지 않아?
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
자기는 누구 나왔으면 좋겠는데.
나 아리스랑 토키.
아리스토키? 근데 미도리는 일단 미도리.
아리스 토키. 미도리. <laughs> 아카네. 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카네.
<laughs>
이 아까 그 고양이다.
유즈. 아, 유즈 괜찮아, 유즈 괜찮아.
아무도 안 났어.
딱 이 CNC 2명 나왔고, 딱 게임개발부 딱 2명.
어.
2명씩 주네. 내가 원하는 애 아무도 안 나왔어.
응.
6개 있잖아. 6개를 다 모으면 특전을 주는 거야.
아, 맞다, 맞다. 그랬지?
그러니까 특전도 같이 해야지, 이거.
너무행.
이건 좀 그래.
궁금했어.
뭐 봐, 뼈 있는 거 아니야?
순살이야.
아, 순살이야?
맛있어.
맛있어?
응.
나 먹어볼래. 오렌지가 맞아? 궁합이 맞아, 이게?
맞아.
맞아? 맛있네?
맛있지?
응.
이거 색깔 너무 이뻐.
무슨 맛이지, 근데 이거? 내 먹어볼게.
먹어봐.
소다맛 아이스크림. 스포츠맛, 스포츠맛.
뽕따, 뽕따.
스포츠맛, 뽕따. 뽕따 녹인 거. 이것도 먹어볼까?
이거 먹어봤어. 상큼하고 맛있어. <laughs>
응. 이게 무슨 맛인지 알아? 쿨피스, 쿨피스. 이거 뽕따, 이거 쿨피스.
화와다. 무슨 맛인지 알 것 같아.
어? 나 이거 챙겨갔어야 되는데.
챙겨갈라 그랬어?
지금 봤어. 지금 생각났어.
어차피 내가 버릴 거야. 챙겨가도.
아, 다 흘렸어. <laughs> 망했어. 망했어, 이거. 봐봐.
한 장 달라고 해.
하나 잘라주면 주나?
내가 달라고 할게. 미인계 쓸게, 미인계.
아카네.
가슴만 봐도 알겠다, 얘는.
<laughs> 아스나. 어?
아스나.
아니야, 또 아카네야. 아카네, 아카네, 아스나. 그러니까 이거를 6장을 모아야 된다고. 다 다른 거를. 확률이 너무 낮다고.
그럼 똑같은 게 두 개 나온 거야, 지금?
어, 똑같은 게 나온 거야.
그러면은 도대체 얼마치를 사야 6장 다 모을 수 있는 거야?
운 좋으면 6만 원.
운 나쁘면 200만 원?
<laughs> 모르네. 여기 대박이야. 여기 엄청난 트레이딩이 이루어지고 있어. <laughs> 이 쿠폰 하나 모자란 사람 드리고 이 토키 이거 얻었어. 포토카드.
여기 다 적극적이야, 사람들이.
오, 다 지금 적극적으로 교환하고 있어. 대박이야.
그거 가차 받으려고.
특전에 코백 받으려고.
특전 받으려고.
아, 안되겠다. 나 아리스 피규어 사야겠다.
아직 안 온 거 있잖아, 택배. 이거.
아, 주문 안 했어. 그건 걘 시로코야.
아, <laughs> 그렇구나.
걔 다른 애야.
알았어. 빠라빠. 미인계 성공!
아, 이게 성공하다니. 뒤늦게나마 찍어보는 아리스 테이블. 아리스 귀엽다.
박스에 들어가 있는 애가 제일 귀여워.
아, 얘 유즈 귀엽지?
응.
고양이 같아. 이거 되게 두꺼운 아크릴 스탠드다. 이거는 그냥 세워놓는 건가 봐.
응.
안경 닦기. 아리스 이쁘다. 이거 하나 살까?
주위에 안경 쓰는 사람 있으면 한 개 선물해줄까?
안경 쓴 사람? 누구 있는데?
우리 아버님.
몇 번? <laughs> 토키다. 피스 피스. 아리스다. 아리스 이쁘다. 얘가 아리스야.
아리스 되게 좋아하네.
이 안에 있는 건 어디서 사는 거지 그럼? 안에 쿠션은?
이불 가게에서.
이불 가게에서. 나 이거 스티커 하나 살래.
그래?
근데 이거 교통카드에 붙이는 거야 이거.
교통카드 없는데? 신용카드는 안 돼?
신용카드에 <laughs> 붙이면 여기 일렬번호 다 가려질 것 같은데?
그렇겠다.
어. 나 캐리어에 붙여야지. 토키랑 두 개 사야겠다 이거. 토키랑 아리스 이렇게 살래.
그래?
텀블러 이쁘다.
응.
이거 회사 쓸까?
이거 쓰면 일코 불가능인데?
<laughs> 일반인 코스프레 안 돼. 십턱 인증. 어?
근데 알바생 오빠가 입은 거 보니까 이쁘긴 해.
응, 이거 입으려면 확 티나는 거 이렇게 입어야지. 이런 거 섞어 갈 때 입으면 되지. 아리스다.
아리스다. 빰빠바밤. 불 꺼진 메뉴판.
다음에 또 올게.
다음에 또 올게. 안녕.
안녕. 안녕 얘들아, 너희도 안녕.
왜